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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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미쳤다. 너무 좋아. 미쳤다. 이거 소름이야. 진짜. 너무 예쁜데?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유수입니다. 지금 올리브영 세일 기간이라서 많이들 이제 추천템들을 구매하고 계시죠? 저도 이제 영업당한 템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분들이 추천하는 제품들 중에 영업당한 제품들을 같이 리뷰해보면서 곧 다가오는 가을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브링그린 토닝비타 20% 빛세럼인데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피부결이 푸석하고 건조해지기 쉽기 때문에 피부결 케어에 신경을 쓰는 편인데 바르고 다음날 피부결이 다르다고 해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형은 묽고 촉촉한 편이고 가벼운 만큼 흡수도 굉장히 잘 됐고요. 마무리감은 약간 보들보들한 쫀쫀함? 피부가 말랑 맨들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추천할 수 있겠군. 그냥 한번 발라봐도 이렇게 결 정리가 되게 잘 된 게 눈에 딱 보여. 깜짝 놀랐어.
피부가 푸석하고 결 케어가 안 되면 화장이 잘 먹지 않기 때문에 결 케어 세럼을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세럼은 좀 더 사용해보고 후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클리오 벨벳 립 펜슬인데요. 1호 로지 핑크는 정말 입술 컬러와 비슷한 차분한 로지 핑크로 벨벳 제형이 부드럽게 발색이 되고 주름 사이도 잘 메워졌습니다. 2호 피치 베이지 컬러는 피치 컬러라기보다는 베이지 컬러에 가까웠고요. 하나만 추천을 해야 한다면 2호 컬러를 추천합니다. 벨벳 제형이 부드럽지만 밀착력이 굉장히 좋았고요. 컬러가 밝지 않아서 진짜 입술처럼 자연스럽게 입술 모양 교정이나 오버립을 해주기에도 좋았습니다. 벨벳 제형이라서 스머징도 잘 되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끝이 뾰족한 우드 펜슬 타입이라서 정교하게 원하는 부분을 그려줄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원래 입술 컬러랑 비슷해서 굉장히 자연스럽죠? 오토 펜슬은 펜슬 끝에 빈 공간이 있어서 흔들거리는 그런 흔들림이 있는데 우드 타입은 끝이 흔들리지 않아서 그리기가 훨씬 편했고요. 이렇게 입술 안쪽으로 스머징 해주면 자연스럽게 오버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클리오 시폰 블러 틴트 16호 상큼한 비트 주스인데요. 톤 다운된 브릭 레드 컬러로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컬러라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주름 사이사이도 잘 채워주고요. 부드럽게 발리고 가벼운 마무리감이라서 굉장히 좋았고요. 벨벳 틴트 특유의 포슬포슬하면서 입술 위에 이렇게 겉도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없이 가볍게 밀착돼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
이 컬러 하나만 발라도 예쁜데 다른 컬러를 사용하고 입술 안쪽에 혈색을 더해줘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릴리바이레드 무드 키보드 7호 로즈 다이얼인데요. 로즈 다이얼은 소프트한 로즈 음영 컬러로 데일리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아 보였고요. 제형도 다양하고 컬러 밝기도 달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컬러가 맑게 올라와서 텁텁하거나 붉지 않고요. 기획 세트로 들어있는 글리터 펄도 굉장히 예뻤습니다.
오, 예쁘다. 이게 되게 부드럽고, 오, 블렌딩도 잘 돼.
노란기가 많은 음영이 안 어울리거나 너무 뮤트한 음영은 텁텁해서 어울리지 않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맑은 음영 컬러고요. 로즈 다이얼이라서 그런지 섀도우 팔레트에서 장미향이 납니다. 제형이 부드러워서 가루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이라인 컬러는 꼭 털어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마지막은 무지개맨션 무드웨어 블러 립스틱 1호 프라임인데요. 너무 웜하지 않은 칠리 레드 컬러에 약간 말린 장미 느낌이 들어간 그런 너무 예쁜 컬러예요. 무지개맨션 립스틱 역시 너무너무 부드럽게 샥 발리고 주름 사이사이를 잘 채워서 블러링이 잘 됩니다. 한 가지 불편한 점은 디자인이 진짜 예쁘지만 이렇게 각이 이렇게 안 맞으면 안 닫혀서 각을 잘 맞춰서 닫아야 됩니다. 입술에 발색을 한번 해봤는데요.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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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진짜 미쳤다. <gasps> 너무 좋아. 미쳤다, 이거. 아, 너무 예쁜데? 대박이다. 아, 미쳤어. 소름이야. 진짜. 너무 예쁜데? 대박이다. 이렇게 제가 이번에 영업을 당해서 구매한 템들을 한번 소개해봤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다 제형도 너무 좋고 컬러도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너무 만족스럽고 깜짝 놀랐어요. 이번 쇼핑이 진짜 너무 성공적이라서 정말 가을이 진짜 빨리 왔으면 좋겠는? 이렇게 오늘 영상은 끝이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